오늘은 부활절을 앞둔 굿 프라이데이입니다. 어린이들은 에그 헌팅에 나섰고 마켓에서는 고기보다 생선의 판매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부활절을 앞두고 타운 내 한 preschool에서는 어린이들이 직접 쓸 토끼 모자 만들기에 한창입니다. 토끼 모자를 곱게 쓴 어린이들은 곳곳에 숨겨져 있는 달걀을 찾기 위해 놀이터로 쏟아져 나옵니다. 미끄럼틀 속에도 그네 밑에도 나무 밑둥 아래도 이리저리 둘러보며 에그 헌팅에 나선 어린이들. 하얀 달걀을 찾아낸 어린이들의 얼굴엔 함박 웃음꽃이 핍니다. 찾은 달걀에 색연필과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도 하고 그림도 그리며 부활절의 의미를 배워나갑니다.
오늘 Easter Day 계란 찾았어. 이거 Easter Day니까 이거 egg 찾았어요. Egg 찾았어. 음, playground에서.
마켓의 식품 코너에서는 오늘 하루 고기보다 생선을 찾는 손길이 크게 늘었습니다. 굿 프라이데이엔 고기를 먹지 않는 전통에 따라 평소 고기를 즐겨 먹던 가족들도 오늘은 햄버거 대신 fish burger를, pork나 beef cutlet 대신 fish cutlet을 식사로 준비합니다.
Good Friday다 보니까 손님들이 그 고기보다는 생선을 많이 사가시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생선가스 같은 걸로 이런 걸로 많이들 사가고 계십니다.
한편 부활절 주말 동안 엘에이 곳곳에서 다양한 부활절 행사가 열립니다. 다운타운 퍼싱 스퀘어에서는 토요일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에그 헌팅 이벤트가 열리며 엘에이 라이브에서도 일요일 오전 내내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엘에이 동물원에서는 일요일 하루 동안 petting zoo와 egg hunting 행사 등이 진행됩니다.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